뭐야? 어? 쟤 펭귄 로봇이다. 안녕하세요! 튀어! 자, 이번 판은 성심병원에서 바로 가보도록 하죠. 자, 지금 큐튜브각을 뽑기 위해 삐꿀꿀 열 판 이상째. 지금 어제 엊그저께 오늘 새벽까지 합치면 지금 삼 일째 고군분투 중. 뭐 재밌는 영상을 전달해드리기 위해서는 이 정도 수고? 정말 기쁩니다. 하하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영상이 올라가면 이 영상은 아주 재밌을 거다. 아마도요? Maybe요. 아무튼 해독기나 합시다. 돌립시다. 어그로는 끌리지도 않아. 큐피에스는 뜨지도 않아. 어? 뭐야? 어? 쟤 펭귄 로봇이다. 안녕하세요! 튀어! 오, 이 자식 야무지게 쏘네? 어, 놀랬잖아. 하지만 난 방금 전에 크하고 왔지롱. 이걸 위해서 나 먹을 거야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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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위해서 했다 임마. <laughs> 응, 못 맞추죠?
성심병원 판자병원 붉은 성당 어그로 성당 군수공장 이성존 공장.
응, 안 되죠? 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. 아, 아까 전에 이 부 방송 팡팡이 데뷔해가지고 이거 후, 훈련한 거 이거 아주 잘 먹혔네. 응, 안 맞죠? 저 아까 전에 크아 육백육십칠 렙도 이겼죠? 안 통하죠? 귀엽죠? 팡팡이 귀여워. Cute. 팡팡이 cute. 플래시? 안 통하죠? Cute. 다 보입니다. <laughs> 보입니다. 멘탈 나가서 막 가는 거 보소. 야, 일로와! 야, 어디가! 야, 귀요미! <laughs> 저 쓸쓸한 뒤태 뭐야? <laughs> 귀엽네. 야, 막 깔지 말라고 그런 거. 그거 막 깔면 안 돼. 큐형 큐튜브 보고 배웠어야지. 어디 갔어 얘? 야, 귀요미! 어디 감? 아, 얘 어디 갔어? <laughs> 개웃기네. 뒷모습 개귀여워. 어디 갔어 얘? 이 위에서 놀고 있는 것 같은데? 아이고, 그니까 거기 가서 뚝배기 맞으면 어떡하니. 나랑 같이 놀지.
일단 해독기나 다시 돌립시다. 냠, 너무 귀여워.
방방 멘탈이 방방 하늘로.
<laughs> 방금 보셨어요? 아, 쟤 걸어다니는 거 자체가 쫀기탱이네. 와, 씨, 뭐야. 왜 이렇게 귀여워. 숨 막힌다. 숨 막히면 죽죠? 사실 숨 안 막히죠? 오! 피콜로 따라가는, 어, 지금? 방방이 평타! 아이고, 깔끔하게 맞춰가지고 기분 좋아하고 있어요. 귀여워요. <laughs> 귀여워요. 야, 너 이제 나 무시하냐? 야, 귀요미! 야, 북극에, 북극에서 왜 여기까지 왔어? 아, 쟤 진짜 나 무시하네? 서운해. 서운해버려, 진짜로. 아, 이걸 요렇게 무시하네. 해독기 한 개 남았다. 좋은데, 좋은데용. 한 대 맞았는데, 용. 어딘데, 용. 어디지? 어딨어, 개공아? 어딨어, 기, 기해공. 어딨어, 기, 기해공. 야, 귀요미. <laughs> 저 숨막히는 뒤태 어떨, 어떡할 거냐고. <laughs> 넘어가는 것 봐. 안녕? <laughs> 진짜 개무시 때리네 그냥. 아니 그냥 나 없는 존재인데? 나가자. 지자님 어딨어? 오케이. 깔끔하다. 큐트 뭐가? 오케이. 큐트 이십육 호. 귀여워요 팡팡이. 걷는 것도 통통 튀겨서 귀여워요. 나 진흙 밟는 거 뭐야? 과연 과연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귀엽냐 이거. 폭탄 못 던지니까 쫀기탱이네. 어디로 가나. 아, 이러고 손절한 거야? 그러고 나서 내가 <laughs> 인사하러 온 거고? <laughs> 어, 이거 살짝 위험하긴 했어. 하지만 난 크아를 하고 왔기 때문에 바로 피해버렸지. 음. <laughs> 인사하는 거 보소?
지켜보고 있다. 아, 오늘 크하길 잘했네. 이게 오늘을 위해서 다 준비된 거였구만. <laughs> 빡쳐서 막 가는 것 봐. Cute. 이, 이러고 얘만 따라가네. 나 뒤에 따라오고 가고 있는데 진짜 눈길 일도 안 주네? 뒤에서 열심히 따라오고 있는데 나. 개 열심히 따라오고 있어 나. 야, 여기서 뚝배기 한 대 맞는 건가? 아, 여기 아니네. 아, 아. 아, 꿀땅이. 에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하찮게 생겼냐, 캐릭터가. <laughs> 삐용 이러네. 저 빨간 색깔 실루엣 봐봐. 쫀기탱이야. 저거 봐요. 빨간 색깔 실루엣 통통 튀기는 거. 개귀여워. 근데 진짜 잡을 때 이거 하나만 보네. <laughs> 그걸 지켜보고 있는 조향사. 무시하네 그냥. 아예 화면으로 돌려보지도 않네. 와, 눈길조차 안 준다고? 이걸? <laughs> 쫄랭쫄. 눈길도 안 줬네. 아, 오, 한 대 맞췄다. 오, 방금은 좀 좋았는데. <laughs> 와우! 어, 기계공 피지컬 보소?
얜 나 온지도 모르는구나 지금. <laughs> 평타. <laughs> 방금 화면은 뭐야? 방금 하얀색 물체가 왔다 갔는데 신경도 안 써. 와우. 개웃기네. 와우. 이렇게 잡아서 게임이 끝났네요. 지지.